이 사람이 구워주는 고기를 평생 먹고 싶다.
자, 여러분들!
먹어 먹어 땅땅땅.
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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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!
섹시해, 고기를 굽는 게.
니건 니가 구우세요.
두 번째, 두두둥.
두둥탁.
두둥탁.
삼겹살집 회식에 이성에게 가장 인기 많을 사람은 일 번 진행자, 고기 장인, 삼 번 프로 챙김러, 사 번 신비주의.
이 번.
신비주의.
뭐예요 그게?
삼겹살 집에 갔는데 고기를 안 먹어버려. 사람 채식주의자인가?
아, 그럼 가서 풀만 뜯고 있는 거예요?
어.
막 그 신비가 아니라 그냥 이상 신기한 음.
상추만 먹어, 상추만. 근데 사실 여기서 가장 인기 많은 사람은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지.
그치. <laughs> 정답.
그게 맞는데 다 잘생기고 예쁘다 친다면은 전 진행자.
응, 진행자. 나 고기 장인.
프로 챙김러로 가겠습니다.
<laughs> 와, 진짜 안 맞다 이거.
그럼요.
나 고기 장인은 아닌 게, 고기 장인은 이런 느낌이야.
왜 아닌데?
그냥 와, 이 사람 고기 잘 굽네. 너는 고기, 고기만 구워라. 잘 먹을게. 딱 이것이, 왜냐면은 고기를 잘 굽는 거는 인기 요소가 아니라 그냥 애랑 같이 안고 싶다. 왜냐면 애가 다 구워주니까.
아, 진짜 나쁘다. 오. 사람을 뭘로 보는겨?
나는 나는 너너너.
팔뚝이 섹시해버려. 굽는 팔뚝이 가위로 고기를 자른대.
멸치. 팔뚝이 없어버려.
막 덜덜 떨면서 고기.
아니, 음. 잘생기고 예쁜 기준으로 가자 한 거 아니야? <laughs> 그리고 고기를 굽는데 그 굽기가 이분해.
아, 이분하다.
어.
먹었는데 환상.
돼지고기인데.
안성재 씨인가요?
돼지고기도 안에 안성재. 먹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지. 그래서 이 사람이 구워주는 고기를 평생 먹고 싶다.
음.
이런 생각이 들어버려.
어.
그 정도로 장인이라고? <laughs> 그거는
<laughs> 고기 장인이잖아.
근데 나는 이게 회식이잖아요? 고기를 굽는데 너무 집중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랑 이야기할 상황이 많이 없을 것 같아.
아니야.
사람보다 고기에 집중을 하지 않을까.
장인의 강박이 있을 것이다. 난 고기를 잘 구워야만 해. 말 걸지 말아라.
근데 프로 챙김러는 이제 다 챙겨주니까. 고기 굽는 사람도 고기 못 먹고 있으면 고기 챙겨주고, 음. 신비주의 파채만 먹고 있으면 혹시 왜 파만 먹으세요? 이렇게 물어보고, 그리고 진행자도 너무 힘들진 않으세요? 이렇게 물어보고. 솔직히 제일 호감이지 않을까요?
왜 이렇게 오지랖 부리지? 라는 생각도 들 법하다.
세다.
어.
<laughs>
근데 난 그래도 진행자 같은데. 말도 좀 잘하고.
본인이 진행자 포지션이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그러니까 진짜.
<laughs>
그 내가 진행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, 나 진행자가 아니에요. 그리고 저는 이제 그냥 웃긴 놈.
광대.
웃긴 사람을 넌 강대로 비난을 하네. 전국 오천만 강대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까?
오천만 명이나?
네.
회식이잖아.
회식이에요.
셔츠, 셔츠.
어, 셔츠.
응.
진행한다고 셔츠 넥타이를 메고 왔어. 고기 장인의 그 팔뚝 이런 거 있잖아. 진행자도 있어. 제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막 쭉쭉 쭉.
지금 왜 자꾸 전완근 얘기로 가는 거야?
반팔 반팔 걷어. 아니, 고기 장인 전완근 얘기를 하니까. 어, 근데 나 근데 난 내 기준에 여자가 해야 되는데 저, 내가 전완근 얘기를 하고 <laughs> 내가 전완근 얘기를 왜 하고 있지 내가? 여자니까 너 프로 챙김 너.
어.
그러니까 남자들은 본인을 챙겨주는 사람을 약간 좀 호감을 좀 가지고 약간 좀 쳐다보니까 어, 그 엄마처럼.
챙김러가 좋다. 엄마처럼. 음, 남자를 꼬시려면 챙겨줘라.
가보겠습니다.
오, 그렇지.
그쵸? 내, 내 시선에 들어오니까. 음. 나를 챙겨주고 하니까.
어, 신비주의.
신비주의는
회식 자리에 모두가 떠들고 막 고기 굽고 막 진행하고 챙겨주는데 혼자서 막 내먹고 있어.
겉돌아.
벽이 있어 이렇게.
음.
응.
음.
이 벽을 깨고 싶다.
난 그냥 밥 먹으러 왔나? <laughs> 생각할 것 같은데.
배가 많이 고팠구나.
음, 배가 고팠구나. 음. 말하고 싶지 않구나.
약간 챙겨주고 싶다 이런 말 없다.
그런 거 없고.
어.
아, 이거 어렵다, 근데. 이거 진짜 어렵다.
아니, 진행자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?
진행자.
아, 진짜 셔츠에 딱 빡! 와!
<laughs> 와, 이거 뭔데?
그래 난 또 말이 많은 거 싫어버려.
아.
어. 과묵하게 고기나 썰어. 나한테 고기 줘. 이분해. 맛있다.
널, 널 주진 않아. 자기가 먹어, 자기가.
어, 나 굴하지 않아.
뺏어 먹어.
어, 바로 스틸해서 먹어. 오, 고기 맛있는데요? 칭찬해줘버려.
나 이거, 이거 이래버려.
응.
니 건 니가 구우세요.
온 포지션에 자기를 대입하고 있어, 지금.
아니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 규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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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덕.
욕심쟁이, 막. 어, 어.
그래도 난 프로 챙길러.
인기 많은 사람은 그래 프로 챙김 넣을 것 같아.
본인이 좋아하는 사람 말고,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 말고, 다들 이제 인기 많은 사람을 했는데, 본인이 좋아하는 전완근 뭐, 허벅지 막 이런 거 얘기하면, <laughs> 아니, 맞아.
아니, 아니. 아니, 막 모든 사람을 통솔하는 진행, 능력.
어, 어, 어. 아, 아.
근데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을 사람은 진행자가 맞는 것 같아. 진행자나 프로 챙김러가 인기가 많지 않을까.
맞아, 회식, 회식이니까.
어, 고기 굽는 사람 없어지면 어떡해 이러다가.
그러면 이제, 진행자가, 자, 여러분들, 야, 자식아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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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아.
술만 먹는 거지. 먹어, 먹어, 땅땅땅.
그럼 이제 신, 신비주의는 쓰잘데기가 없다.
그거 살짝, 신비주의는 밥 다 드셨으면은,
가라.
가라.
가셔도, 가셔도 됩니다. 가셔도 됩니다.
어, 가라.
지수 바뀌었나, 혹시?
프로 챙김러로. 응, 응, 응.
음.
아직 진행자.
진행자, 조남근, 허벅지,
아니 그 외관은. <laughs>
그러면 프로 챙김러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?
셔츠, 니트, 응,
셔츠. 셔츠 니트.
어.
안경 이러면서 괜찮아?
어.
아, 먹지 마, 먹지 마 이러면서.
어. 그럼 진행자님 프로 챙김러로 갈리는 거네. 사람들한테 좀 약간 많이 보여지는 그런 사람이 좀 인기 많을 것 같다. 저희 셋은 프로 챙김러 진행자.
수아님은 진행자.
한번 투표하시고 지는 팀이 딱공한테 맞는 걸로 저희가.
에, 잉 딱방까지.
그럼 수아님은 세 번 맞아야 돼.
그러니까.
그러면은 영업도 안 했어야지.
오, 진짜 배려가 없다.
넘어갑시다.
네네.
이거 눌러야 돼요.